남편이 김밥 만들어준대요. 신나. 베이킹소다로 야무지게 부비부비. 이거 보면서 바지에 쉬할 뻔하며 유유.
내가 알려준 스킬이에요. 호호호.
촤! 본인이 좋아하는 재료 인심 좋게 썰어버린 육식주의자. 배고프다고 치즈 잘라달라고 함. 맛살 마요 베리에이션 준대요. 케이케이. 마요네즈 너무 많이 넣어서 맛살 리필 엔딩. 비난했지만 맛있어 보임.
마음의 안정 타임.
내 참기름 소중히 다뤄주세요. 크크 웃으면 안 되는데. 따란! 맛있어 보이죠? 맛있었어요!
맛있어. 음.